오, 됐나? 아, 오늘 오늘 홍수가 나오고 나와서 반도로 뭐 메기도 잡고 뱀장어도 잡아보려고 오늘 사탄 찍었는데 잘 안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뭐 또 반도질 하다 보니까 또 민물에 산천어 산천어 이제 이래 잡혔습니다. 이런 거 뭐 막 잡으면 안 되겠죠. 산천어 예쁘네요. 놔줄게요. 그 다음 뭐 미, 미꾸라지 미꾸라지 좀 좋은 거 이래 막 잡혔습니다. 그 다음 우리 뭐 뚜구리라 그러거든요. 뚜구리. 그 다음 버들치 버들치 이래 잡았죠. 그 다음 오늘 좀 괜찮은 메기 토실토실하고 뭐 안놈인지 살이 잘 올랐습니다. 아, 미꾸라지 예쁘죠? 뭐 힘 좀 쓰겠습니다. 미꾸라지 크게. 아, 오늘의 수확물 뱀장어인 줄 알고 잡았는데 아쉽습니다. 아, 메기 너 뱀장어로 바뀌면 안 되겠니? 예, 이렇게 오늘 친구들이랑 재밌게 반도질 했습니다. 이제 요거 갖고 어죽 해먹겠습니다. 어죽 가자! 아, 오늘 홍수가 난 상황에서도 사탄 장어 잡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잘 안됐습니다. 그래도 오늘 친구들이랑 열심히 반도질 해갖고 메기, 아, 살이 통통하게 잘 올랐습니다. 이야, 큽니다. 실한 거 메기 넣어가지고 어죽 강원도 삼척 스타일로 어죽 끓여보겠습니다. 이제 메기 이제 넣고 누나가, 우리 또 셋째 누나가 양념을 또 만들어 줬습니다. 제가 만들 수 있는데 누나가 만들어 줘가지고 이제 매콤하게 양념장 넣고 그 다음 찹쌀하고 쌀 딱 넣어가지고 어죽 넣고 시래기, 분추, 뭐 수제비, 그 다음 마지막에 계란 탁 깨가지고 얼큰하면서 예, 쌀이랑 잘 올려갖고 어죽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야, <laughs> 야, 화덕이 죽이네. 야, 기가 막히네. 고맙대. 야, 민물 장어는 못 잡아도 그래도 민물 장어는 먹고 있습니다. 또 잘 익었으니까 또 소주 한 사발에 하겠습니다. 야, 장어 먹으면 뭐하나 힘쓸 데가 없는데. 그래도 뭐 일할 때라도 힘 좀 써야겠습니다. 장어 아, 먹겠습니다. 음, 쫀득쫀득 뭐 끝내주네. 아이, 좀 아쉽네요. 흙냄새가 살짝 나네요. <laughs> 그래도 와, 아이, 경치 좋은 데서 뭐 먹으기 끝내줍니다. 최고입니다. 이제 메기 투하하겠습니다. 투하!
아우, 몸에 좋은 미꾸라지도 좋은 거 자연산 많이 잡았습니다. 어우, 좋아 좋아. 그 다음 이제 이제 물이 우리 한 네 명만 먹으면 되니까 시래기 반 정도만 넣겠습니다. 시래기 투하. 그 다음 일차적으로 쌀, 쌀 하고 찹쌀 요것만 넣겠습니다.
많아.
이제 요래 끓이다가 끓이다가 이제 나머지 양념 넣고 분추 넣고 이렇게 해서 맛있게 얼큰하게 어죽 끓이겠습니다. 어죽 가자! <laughs> 칼칼하게 뭐, 이야, 어죽 잘 익고 있습니다. 이제 다 돼가니까 이제 수제비 또 누나가 냉장실에 잘 숙성해 놨습니다. 요거 저기 쫄깃하게 이제 넣겠습니다. 수제비에 어죽 잘 되지네, 죽이네. 컷.
컷이.
야, 비도 오는데 어죽 장어 대신 그래도 야, 메기 어죽 끝내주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. 와, 막 칼칼하게 막 오늘 또 어죽 이래 맛있게 해갖고 먹겠습니다. 계란 마지막 투하 해갖고 이제 맛있게 해갖고 이제 강원도 스타일은 원래 이렇게 뭐 살을 잘 안 발리고 통마리 뭐 고기 다 통마리로 넣어가지고 뼈째 막 이래 해서 먹습니다. 그리고 계란 넣고 이제 마무리해서 이제 칼칼하게 해서 먹겠습니다. 와, 죽이네. 와, 와. <laughs> 영양가에 막 칼칼하고 죽입니다. 그래, 이제 다 됐으니까 소주에 한 잔 먹겠습니다. 어제 야, 그래도 누나가 양념해주고 뭐 친구들이랑 메기 잡아가지고 이래 좋은 경치에서 또 이래 어죽 한 사발이 해갖고 또 소주 한 사발이. 야, 친구도 고맙다. 끝내주네. 이야, 막 칼칼하게 막 수제비 막 넣어가지고 뭐 끝내줍니다. 강원도 삼척 미로로 어죽 드시러 오십시오. 어죽 식당 하나 차려야겠네. <laughs> 한 개 차려갖고 해볼까? <laughs> 아하, 아하. 야, 얼마나 맛있는지 막 칼칼하고. 와, 두 그릇째입니다. 두 그릇째. 맛있어가지고 뭐, 와, 끝내줍니다. 여러분 또 한잔 하십시오.
야, 어죽도 먹고 장어도 먹고, 아, 경치도 좋고 죽이네. 강원도 삼척으로 놀러 오십시오. 아, 죽입니다. 아, 예, 아우, 사탄 오늘 장어 계속 잡아보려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. 그래도 오늘 마무리하면서 통발 또 던져놓고 가겠습니다. 다음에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장어 꼭 잡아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수!